오? 오, 저기 나왔다. 얘는 엉덩이 잡으면 웬만하면은 문제 없더라. 편안하다. <laughs> 카운터 줘야 될 것 같던데? 어우, 야야야야. 잘 빌린다. 역시 팔십 판. <laughs> 진짜. 야, 벌써 열여섯 줄. 할만하네. 이게 아마 한 채널에 사십 인일 거예요. 일단 놀아. 어우, 야, 쉣. 큰일 났네. 환각으로 바꿔. 저거 맞아버렸어. 환각 어딨지? 음, 맞아버려가지고 그러네. 오케이. 끝말을 하고 싶은데 죽어버리면은 악몽 세트가 초기화가 안 되잖아요. 음, 악몽 스킬이 초기화가 안 되니까. 어, 먹혔다. <laughs> 진짜 아이씨. 카운터 나이스. 안으로 들어와. 준비해야 돼. 어, 저 세 번 터지고 이동. 야, 여섯 줄. 진짜 무난하게 잡는다. 쭉쭉 밀리네 아주. <clears throat> 뒤 조심.
야, 근데 필드보스 재밌다. 약간 밀리는 거 스트레스 없으니까 무난하게 재밌네요. 어우, 야. 이거 옛날에 두탕한 사람도 있었는데. 만화가 없다. 잡아! 골드. 헉! 오, 야, 잠깐만. 뭐야? 크림슨 네일 얻었어.